안녕하세요. 털실고양이입니다. 오늘 음, 카드지갑 한번 떠보려고 하는데요. 데일리사 코튼 그린색하고 어, 아이보리색 두 가지 준비했어요. 코바늘은 오 호 코바늘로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길이를 재야 되기 때문에 카드 하나 필요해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바탕은 그린색으로 뜨고 테두리는 아이보리 색깔로 뜰 거예요. 자, 처음에 길이만큼 뜰 거거든요. 일단 사슬을 뜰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개 정도 떠보고 한번 이렇게 대보면 돼요. 카드를 이렇게 너무 딱 맞게 하지 말고 한 스무 개, 스무 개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스무 개 정도 하시고 스무 개 한 다음에 사슬 기둥 하나, 둘, 세 개를 떠요. 그리고 한 번 걸어서 한길긴뜨기를 뜰 건데 하나, 둘, 셋, 네 번째 네 번째에 한길긴뜨기를 한 번 떠줘요. 그 다음에 그 옆에 한길긴뜨기를 한 번씩 쭉 떠서 끝까지 갈 거예요.
이렇게 끝까지 다 떠, 뜨셨죠? 그러면 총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볼게요. 기둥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왜 스물한 개냐면 처음 시작했던 코에 한 코를 더 넣었잖아요. 그래서 스물한 개예요. 그럼 이 끝부분에 한 번을 더 떠주고 또 반대편 거 한 번 더. 한길긴뜨기를 그러니까 총 끝부분에는 한 개, 두 개, 세 개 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한 번 걸어서 끝부분, 끝부분 바로 옆에, 바로 옆에다 한길긴뜨기를 또 떠주고 이렇게 쭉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부분에는 총 세 개를 떠주는 거죠. 세 개 떠주고 이쪽 옆부분은 한 코에 하나씩 대칭으로 떠주는 거예요. 제가 삼 호 코바늘로도 떠봤는데 오 호로 떠야지 더 크고 예쁘게 나오고 삼 호로 뜨면은 크기가 작기 때문에 이 실에는 오 호 코바늘이 맞는 것 같아요. 한길긴뜨기는 한 번 걸어서 끌고 와서 세 개가 되면 끌고 와서 두 개, 끌고 와서 두 개. 인내심이 필요해요. 자, 이제 끝에 부분. 자, 끝부분에 하나, 두 개 떴었잖아요. 처음 시작할 때. 그러니까 한 번 더 떠서 총 세 개를 뜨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되면 한 번, 두 번, 세 번째 코를 집어넣어서 끝까지 빼뜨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되겠죠? 자, 카드 한번 넣어볼게요.
카드 이렇게 두면은 카드 여러 개 넣을 경우에는 약간 넉넉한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딱 스무 코 하니까 좋은데요? 좋은데요? 자, 그럼 다시 그 다음 또 뜨려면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뜨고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뜨면 별로 안 이뻐요. 그럼 어떻게 뜰 거냐면 지금 요거는 그냥 일자로 떴으니까 그 다음에 한번 걸어서 이렇게 앞으로 앞 걸어 한길긴뜨기 뜰 거예요. 꽈배기, 꽈배기 같이 보이거든요. 그 다음에는 그냥 기본 한길긴뜨기, 그 다음에 그 바로 옆에에 앞 걸어 짧은, 아, 한길긴뜨기 이렇게 랜덤으로 한 번은 그냥 두고 한 번은 앞 걸어 한길긴뜨기 이렇게 뜰 거예요. 약간 오돌도돌하게 나와요. 오돌도돌하게. 자, 그냥 한번 뜨고 앞걸어 한번 뜨고 그냥 한번 뜨고 앞걸어 한번 뜨고 너무 손이 빠르게 뜨나? 자, 이렇게 천천히 해볼게요. 한번 걸어서 여기 떠준 바로 옆에다 넣어서 끌고 와서 세 개가 되면 끌고 와서 두 개, 끌고 와서 두 개. 한번 걸어서 이렇게 앞 걸어뜨기는 이렇게 끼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개가 되면 끌고 와서 두 개, 끌고 와서 두 개. 한번 걸어서 바로 옆에다 끼워서 끌고 와서 두 개, 끌고 와서 두 개. 한번 걸어서 앞 걸어 짧은뜨기. 그러면 이 끝부분에 왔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절대로 늘려주지 않아요. 한 코에 한 개씩 할 거예요. 한번 걸어서 그냥 끼워서 끌고 와서 이렇게 한 개 긴뜨기. 그 다음은 이렇게 앞걸어 할 차례죠. 앞걸에 앞걸어 한 개 긴뜨기. 그 다음에는 바로 옆에 그냥 한길 긴뜨기. 또 그 다음 옆에는 앞걸어 한길 긴뜨기. 이렇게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자, 이제 앞걸어 한길긴뜨기, 그냥 한길긴뜨기, 앞걸어 한길긴뜨기, 앞걸어 한길긴뜨기, 그냥 한길긴뜨기, 앞걸어 한길긴뜨기, 그냥 한길긴뜨기, 앞걸어 한길긴뜨기, 그냥 한길긴뜨기 뜨려고 보니 다 끝났잖아요. 그러면 앞걸어 한 다음에 그냥 한길긴뜨기 되어 있으니까 요 끝부분에다가 빼뜨기 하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오므라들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지금 두 단 떴어요. 이 카드에, 카드의 높이만큼 뜨면 돼요. 카드의 높이만큼. 내가 볼 때는 네 단, 다섯 단 정도 뜨면 될 것 같아요. 자, 빨리 뜨고 올게요.